그래서 죽음이라는 건 뭐냐면은 상대성인 모습이 없어지는 거야, 모습이. 모습이 없어지는 거야. 우리는 모습이야, 모습. 응? 왜 뭐 유행가 나오고 그대 모습 그리워 그이다. 그 모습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허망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우리가 형상을 이루는 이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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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몸이 이 몸, 몸 형상이 모습이란 말이에요. 모습. 자체성이 없어요. 이 형상을 받쳐주는 게 뭐라고? 불성이야. 이뭣고가 받쳐주는 거야. 형상 안에는 이뭣고가 있단 말이에요. 그 불성이 있단 말이에요. 이뭣고 이꼬로 불성이니까. 근데 그, 이, 이 죽음은 이 형상, 자, 이 형상은 형상으로서의 자체성이 없단 말이에요. 불성이 없단 말이에요. 이 형상 받쳐주는 그 바탕에는 불성이 있는데 이 형상 자체는 불성이 없어. 허수아비야. 허수아비. 이 몸은 허수아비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이라는 건 이 허수아비가 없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 허수아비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허수아비에다가 뭘, 뭘로 살아간다고? 허수아비로 살아가는데 허수아비에다가 생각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그 생각은, 생각, 그러니까 생각, <clears throat> 생각이란 뭐냐면 주객이 전도된 거야, 주객. 그 생각이, 생각이 이 불성을 대신해서 지가 주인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여러분 다 허상하고 허망하다고 생각으로 살기 때문에 다 무상하고 허망한 거라 이거. 이해가 되세요? 생각으로 산단 말이에요. 생각으로. 생각으로. 그게 무상하고 허망한 거야. 그러니까 생각이라는 건 뭐냐? 제칠 말라식이, 제칠 말라식, 에고이즘의 제칠 말라식이, 어? 그게 주인 행세를 하는 거야. 그 제칠 말라식이 생각이야. 근데 그 생각은 뭘 또 바탕으로 또 생각이 일어나냐? 제팔 아리아식에 여러분이 저장된 자생감의 상황, 그 업식을, 이걸, 이거를 갖다 쓰는 거야. 제칠 말라식이. 그게 생각이란 말이야. 생각이. 생각은 실체가 있어요, 없어요? 생각은 기억이야, 기억. 여기 써있는 기억으로 살아가는 거야, 기억으로. 생각은 기억이야. 그러니까 기억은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의 기억은. 내 기억 다르고 여러분의 기억이 다 다르잖아요. 사생금내 수천생을 쌓은 기억이 다 여기 쌓여있는 기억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별심이야, 그게. 다르기 때문에 분별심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생각, 내 생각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틀리죠? 그러니까 분별심이, 그러니까 싹 다투기밖에 안 돼. 다투고, 다투고, 너가 잘났다, 못났다, 전부 다 상노로, 그래서 상노로 만나는 거예요. 실체가 없는 상노로. 이해가 되세요?
평생 그렇게 살다 가는 거야. 허수아비가 생각을 나로, 무기, 나, 나로 무한데, 무한데, 무아라는 걸 모르고 생각을 나로, 나로 삼아 전도몽상 해가지고, 전도몽상 알죠? 까꾸로. 나로 삼아서 그 생각이 허수아비를 집으로 삼고 살아가는 게 우리 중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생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거기다 생각은 또 뭘, 뭘, 뭐가 수반되느냐? 집착이 수반된다. 집착. 집착이. 생각은 집착이 수반되는 거예요. 근데 집착은 뭐야? 유위법이잖아요. 금강경 유입, 일체 유위법, 영업법, 영정여시원 하잖아요. 꿈이야. 집착은 꿈이란 말이야. 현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꿈속에서 살다 꿈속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그게 생사라고 하는 거야. 그거 보고 생사라고. 근데 어디로 가느냐? 육도인으로 간다. 육도인으로. 육도인으로 도움을 준단 말이야. 육도윤회. 이해가 가시죠? 이해가 되죠? 그게 삼계가 허위란 말이에요. 삼계가 허위. 삼계, 육계, 색계, 무색계 다 허위야. 우리가 살고 있는 다 여러분 진짜 허위, 허위라는 건 뭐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으로 좀, 저 생각의 주인이 돼가지고, 어? 허수아비가 지금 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유심조작이야. 전부 다 마음이 조작한 거야. 아까 말씀 화엄경, 심의 공화사, 능화 제사간 전부 다 그림을 내가 마음대로 내가 이 저 망심이 그려내는 사, 사, 저, 이, 이, 이 장식, 여러분이 지는 업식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거 기억을 해가지고 다 살려내는 게 그게 마음이야. 그 기억을 살려내는 게 마음이야. 아무리 필요 없는 기억을 살려 쓰는 게 여러분이 그게 마음이란 말이야. 기억을 살려 쓰는 거. 아까 말한 그게 제칠 말라식이 제팔 아유스당됐던 그걸 살려 쓰는 게 그게, 그게 마음이란 말이야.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이 유심, 이 불심이 아니고 유심, 조작된 마음, 예? 조작된 마음. 마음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부처로서의 마음이 있고 중생으로서 마음이 있고, 이게 유심조란 말이에요. 중생의 마음을 여러분 다 그리고 산단 말이에요. 내 그림을 내가 사, 그래가지고 내 그림에 틀리면 다 틀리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분별심이에요. 알으, 알으셨죠? 어? 다 틀리는 거야. 내가 생각이 틀리면 생각인데 생각이 틀리면 다 너는 왜 그래? 너 왜 그렇다고 생각 못해? 왜 너 그래? 전부 다 그게 분별심이야. 그게 중생, 그게, 그래 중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그걸, 그 생각을, 이 여기서 쓰는 생각을 못 쓰게 하는 거 뭘로 안, 못 쓰게. 그때 알아채고 이뭣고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분별심을, 저, 그 사거리, 저, 뭐야, 그, 좀 심한 얘기로, 심한 얘기로 좀 알아듣게끔 저 말씀드려서 좀 험한만 쓰더라도 완전히 저 박살 내버리는 게 그게 이뭣고예요. 알으셨어요? 이뭣고에 딴 거 없어, 절대.
여기다 무슨 사구에서 남음이 다 찾아봐야, 읊어봐야 그거 다 필요 없어. 여러분이 이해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행으로 옮겨야 될 거야, 행으로. 행으로 옮길 수 있는 게 지금 불법이지. 행이 없는 그게 무슨, 무슨 불법이야. 머리로만 찾아, 아까, 아까 비우는데 삼 년, 채우는데 삼 년이라고 했잖아요. 어? 비워야 되는데, 그 쓸데없는 것만 다 채워놓고, 다른 건 좋은 건 받아들이지 못한단 말이야. 다 뱉어버리고. 아니야, 아니야, 나, 나만 주장하고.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절에 몇십 년 하고, 내가 어느 절에 다니고, 어느 절에 다니고, 어느 스님 만나고, 어느 스님한테 뭐, 하, 뭐, 화도 받고, 뭐. 이 도리를 알고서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내가 행, 부처 행, 활불, 활, 활 살아있는 부처 행을 하는 그게 중요한 거지. 용이, 용이 구정물에 앉아있는 거, 용, 그러니까 그 무슨 필요가 있어. 활용이 안 된 상태에서. 그 용은 좀 틀리지만, 그죠? 그러니까 유심조란 말이에요. 근데 유심, 이, 이심즉무, 이심즉무. 이 마음을 떠나면, 이 떠날 이, 마음을 떠나면은 무, 육진 경계야. 이 마음을, 마음에서 육진, 육진이 다 있단 말이야. 육진 경계가 있단 말이야. 어? 근데 마음을, 마음, 이 마음을, 이 망심을 여우면은 육진 경계가 없어. 그게 부처니까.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이 마음으로 살기, 이, 이, 저, 유식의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부처가 아니고 중생으로 살기 때문에 육진 경계가 있단 말이에요. 육진. 육, 육, 육경계. 육진. 아시겠죠? 차, 의운화, 차이운화. 일체법. 아까 이 법 있죠? 일체법이, 이 일체법은 개종심기, 개종심기. 마음에 의해서 일어난다, 마음에. 개종심기. 일체법은 마음에 의해서 일어나. 그 다음에, 저, 저, 뭐야, 저, 망념, 망념희생이다. 망념으로 일어나는 이생이란 말이야. 망념으로 일어난다. 그러니까 전부 다 이 일체법은 이 마음으로, 이 마음으로 일어나고, 이 마음으로 일어나고, 망념으로 생긴다. 생긴다. 망념으로 생기고, 망념으로 일어나고. 기. 응? 그럼 생기고, 일어나고. 망념으로 생기고, 망념으로 일어난다. 전부 다 개종심기, 개종심기. 개종심기하고, 그다음에 망념 이생, 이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부 다 이, 저 마음, 이, 이 조작된 마음, 이, 이, 이 일체 유심 조작된 마음으로 다 일어나고, 그 다음에 저 망념으로 지금 살아가는 게 우리가 중생이에요. 이해가 되시죠?